2019년 4월 5일 서울시청 태평홀에서 SH 청년건축가 설계공모전 릴레이 워크샵 1회가 개최되었는데요. 1회에 이어서 5월 2일 연남장에서 릴레이 워크샵 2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지난번 릴레이 워크샵처럼 이번에도 많은 청년 건축가 및 일반인들이 워크샵에 참석해 주셨습니다. 2회 릴레이 워크샵은 공간복지, 공간으로 태어나다 라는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여러분들하고 많은 대화도 나누고 아이디어를 나누길 기대합니다. 자, 오늘 충분히 생산적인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2회 워크샵 강연은 블랭크 건축사 사무소의 문승규 대표, 로컬스티치의 김수민 대표, 그리고 건축도시공간연구소 윤주선 마을센터장, 이렇게 세 분께서 진행을 해주셨습니다.
건축가의 역할이라는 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역할이 아니라 이런 주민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거를 구현하는 역할을 그냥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들을 이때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프로젝트 자체가 그 동네에 되게 활성을 줄 수 있지만 그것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은 사실 해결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건축계에서 계속 주장하는 건축 그 정주라는 것 자체를 좀 다르게 해석해서 여러분들이 만들려는 프로그램에 넣어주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옛날 전통적인 건축은 공간을 먼저 짓고 그다음에 여기 들어갈 콘텐츠를 뽑아내고 그다음에 이걸 운영할 운영자를 만드는 구조였는데, 이제 앞으로는 운영자가 먼저 선정이 되고 그게 가장 적합한 곳을 공간에 넣어주는 방식으로 바꿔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공간복지와 관련해서 실제로 진행되었던 프로젝트에 대한 강연으로 이번 워크샵에 참가한 청년 건축가들의 공모전 주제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강연 뒤에 질의응답 시간이 마련되었는데요. 워크샵 참가자들의 질문에 대한 답변과 더불어 공간복지에 대한 심도 깊은 이야기가 오고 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릴레이 워크샵에 대한 참가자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워크샵보다 좀 더 이제 자유로운 분위기였고 캐주얼한 분위기에서 진행되고 이제 질의응답 시간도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네, 많은 정보 얻어갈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그 건축 사례들을 들면서 어떤 점이 중요하고 어떤 점이 중점적으로 다뤄지는지에 대해서 좀 배워볼 수 있는 기회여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 공모전 같은 경우는 그런 이제 실행에 대한 지원들 그리고 창업에 대한 지원들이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하는 것들을 좀 더 과감하게 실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공모전 자체는 좀 미래지향적인 내용이어야 될 것 같아요. 항상 이제 현 시점에서는 이루어지기 어렵다고 생각을 하지만 하다 보면 되더라고요. 네.
좀 더 폭넓게 건축 외계까지 고려를 한 그런 계획을 만들어 주시면 재밌을 것 같고, 이런 공모전을 계기로 실제 본인이 창업을 하고 그 공간을 운영을 하는 것까지 나아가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